지은아, 내 얘기 들어줄래?
그래, 네 얘기 들어보자. 뭔데?
나 좋아하는 사람 있다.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.
진짜? 누구? 잠깐만, 예전부터면은 미남 사람이야. 고백은 했어? 내가 도와줄까?
야, 안 돼. 넌 절대 못 도와줘.
뭐야, 왜 그렇게 딱 자랑하냐?
아, 근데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을 좋아해.
와우, 고백은 했어?
그냥 뭐 나한테도 언젠간 기회가 있겠지 그러면서 그나마 기다렸어. 기다리고 있고.
야, 아무래도 해봐야지 고백이라도.
진심이야?
네.
그래. 그럼 지금 고백할게.